내 이름은 니코. 모로보시 그룹의 모로보시님 전속 A급 메이드예요. 어떤 소원을 비는 게 좋을까? 1년간 열심히 한 보상으로 모로보시님께서 절 위해 하루를 통째로 써주시기로 하셨어요.
아직 못 정했어? 다른 A급 메이드는 다 정한 것 같던데.
이분이 제 사랑 모로보시님이세요. 아, 죄송해요. 모로보시님의 시간을 온전히 제게 쓰시는 일이 좀처럼 없잖아요. 그래서 후회 없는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생각할수록 뭐가 좋을지 모르겠어요.
그럴 수 있지.
다른 A급 메이드는 모로보시님과 여행을 가거나 음식을 만들 거라고 하던데 그건 너무 평범해. 모로보시님과 특별한 걸 하면서 알콩달콩 보내고 싶은데. 그때였어요.
모로보시 니코 케이타 생기발랄하게 등장!
모로보시님의 친구로 매일 즐겁게 사는 게 목표인 슈퍼 프리터족 케이타 씨예요.
응? 너 얼마 전에 알바 바꿀 거라고 하지 않았어? 저번에 알바했던 매니버거가 망해서 내일부터 마트 재고 정리 단기 알바해.
마트라... 팔다 남은 물건 같은 거 받아갈 수도 있나요?
직원한테 주는 경우도 있긴 한가 본데 원칙적으로는 안 되나 봐. 뭐 못 받아도 열심히 일해야지. 마트에선 늘 손님 입장이었는데 직원이 되니까 왠지 기분 묘하다. 기대돼.
관계 역전이라. 아, 바로 그거야. 다음 날.
오늘부터 같이 일하게 될 케이타야. 우리 마트는 편안함을 추구하고 있어. 잘 부탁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케이타 씨는 마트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다들 일하느라 바쁘니까 내가 알려줄게. 진열할 땐 앞에 놓여있던 상품을 앞쪽으로 가져온 다음 새 상품을 뒤에 채워넣는 거야. 이렇게 되면 오래된 물건부터 팔리겠지? 아, 그렇구나. 아, 진열도 다 방법이 있네요. 그럼 우선 여기부터 하자. 네!
몇 시간 후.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할까? 이제 그만 집에 가도 돼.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저 사람 네가 아는 사람이야? 요새 영업 끝날 때쯤에 와서는 딱히 물건도 안 사고 어슬렁거리기만 해. 아, 타케양이라고 아는 동생이에요. 타케양! 오랜만! 케이타 선배, 이런 데서 다 뵙네요. 나도 놀랐어. 결혼하고 이사했다고 들었는데 혹시 이 근처에서 살아? 아, 네. 신혼생활은 어때? 아니 뭐 그럭저럭. 심장이 두근거리고 설레? 두근거리는 게 아니라 쪼그라드는데. 어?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일은 어때? 너 건축 계열에서 일하던가? 일도 뭐 나쁘진 않아요.
너 진짜 괜찮아? 왜 기운이 없어? 오랜만에 우리 집에서 날밤 새워서 게임이나 하자. 네, 그래도 돼요? 응, 이 선배한테 맡기라고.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난데 오늘 회사에서 자고 가야 할 것 같아.
뭐? 돈은 쥐꼬리만큼 벌면서 숙직을 해?
아, 미안. 어쨌든 그렇게 됐어.
평생 집에 들어오지 마.
무서워. 아, 선배한테 기대는 건 좋지 않지만 진짜 들어가기 싫다. 딱 오늘만 기대자. 다녀왔습니다. 오빠 왔어, 내 동생. 사양 말고 어서 들어와. 실례하겠습니다. 긴장 말고 편하게 있어. 죄송해요. 저 무슨 사연이 있는진 모르겠지만 지칠 땐 게임하면서 쉬는 거야.
오빠, 오늘은 늦게 들어왔네. 어라? 누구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타케양이라고 친한 동생인데 너랑 만난 적 없던가?
오빠가 신세 많이 지고 있어요. 초면이거든. 오빠, 잠깐 이리 와.
왜?
평일에 친구 데려오는 것까진 좋은데 평일 밤엔 안 데려오면 안 돼?
아니, 많이 힘든 것 같길래.
그래, 사정이 있는 건 알겠는데 나 시험 있단 말이야. 집중 좀 하자. 다음 날.
야, 타케! 일 지지리도 못하면 회식 때 분위기라도 띄워야지. 내가 주는 술 못 마시겠다고 하진 않겠지. <laughs> 감사히 받겠습니다. 속 안 좋아. 속 안 좋아. 에이, 뭘. 타케양, 왜 그래? 안색이 안 좋은데? 직장 회식 자리에서 상사가 술을 먹여서. 으아! 잠깐, 잠깐! 나 5분만 있으면 끝나니까 잠깐만 참아.
그때 타케양 씨의 눈길을 사로잡은 건 아늑해 보이는 새털 이불이었어요.
아, 아늑해 보인다. 저런 푹신푹신한 이불 덮고 자면 진짜 기분 좋겠지.
타케양 씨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잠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꿈을 꿨죠. 아이고, 우리 아들 잠들었어. 아, 자는 얼굴이 천사 같네. 잘 자렴. 아침까지 쭉이요. 곧 영업이 시작됩니다. 직원들은 각자 정해진 자리에서 손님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소리야? 뭐야? 여긴 어디지? 설마 그대로 마트에서 잠들어 버렸나?
누구세요?
아, 큰일 났다. 이러다가 잡혀가는 거 아니야? 아, 제품 전시 확인차 왔습니다. 아주 좋은걸요? <laughs>
아, 브랜드 직원이셨군요. 이거 실례했습니다.
저질렀다. 기어이 저질렀어. 오늘은 그냥 이대로 출근해야지.
밤.
아내 무서워서 집에 가기 싫은데 통장은 아내가 관리하고 어디 묵을 돈도 없고 선배한테 더 부탁하기도 그렇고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타케양 씨는 영업이 끝나기 직전 마트에 숨어서 가게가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렸어요.
아, 좋았어. 오늘도 영업 끝난 마트에 남기 성공.
그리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마트에서 사는 버릇이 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뭐 먹지? 오! 초밥을 반값에 파네. 영업 끝나고도 반값이면 폐기 직전일 텐데 그냥 먹어버리자. 맛있어. 역시 초밥이 최고야. 밥도 먹었겠다. 양치하고 샤워해야지. 칫솔은 대충 여기 있는 거 쓴다고 쳐도 샤워는 어쩌지? 맞다. 생선 코너 쪽에 수도꼭지 있을 텐데 그걸로 샤워해야겠다. 그 전에 샴푸랑 바디워시도 챙겨가야지. 어디 보자. 바디워시 코너가 어디더라? 아! 오늘이 신상 고급 이불 발매일이구나. 저번에 구매 예약도 시작했던가. 안 그래도 써보고 싶었는데 오늘은 여기서 자야지.
그리고 어느 날.
어? 타케양! 케이타 선배! 너 왠지 얼굴에 혈색 도는 것 같다? 고마워요. 다 케이타 형 덕분이에요. 정말 선배한테는 아무리 감사해도 모자라다. 이 마트에서 살게 된 뒤로 내 삶은 180도 바뀌었다. 아내에게 혼나고 상사한테 벌벌 떨던 내가 맛있는 음식을 먹고 푹신한 이불을 덮고 잔다. 이 마트는 내 영웅 같은 존재다. 늘 받기만 하기도 미안하니까 가끔 상품 진열이라도 해볼까.
점장님, 아침에 보니까 안이 바뀌어 있었어요.
거참, 누가 이런 짓을 했지? 되게 귀여운 POP도 붙어있는데 내용이 푹신푹신한 이불이면 일상의 고민거리도 날아간다? 또 다른 날. 이번엔 과자 코너 진열이 뒤죽박죽이야.
직원이 추천하는 과자 탑10이라고 쓰여 있는데요. 재밌긴 한데 도대체 누가 쓴 걸까요?
잘 보니 POP가 붙은 제품은 요 석 달 동안 자주 도난당한 제품이야. 그러다 결국 이번엔 조미료대 진열을 한번 바꿔봐야겠다. 하도 무거워서 손댈 엄두가 안 났었는데 추천 조미료는 으아! 다음 날 아침. 뭐야 이게? 타케양? 여기서 뭐해? 곧 영업 끝나는데. 케이타 선배. 설마 POP 만들고 물건 훔친 사람... 죄송합니다. 끝내 들키고 말았다. 여기서 먹고 자고 했다는 소리야? 네, 본의 아니게 잠들었다가 일어났는데 영업 끝난 마트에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점점 버릇이 돼서 밥도 있고 잘 곳도 있고 필요한 건 다 갖춰져 있다 보니까 무심코. 이 인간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무리 이 마트가 편안함을 추구해도 그렇지 설마 반년이나 눌러 사는 인간이 있을 줄 상상도 못했어. <laughs> 네가 만든 장식 나쁘지 않던데 마음이 담겨 있었어. 남한테 칭찬받은 건 처음이야. 오, 네 후배가 석 달이나 마트에서 살았단 말이야? 그래서 체포했어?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하자.
이 마트에 대해선 네가 가장 잘 알잖아. 여태껏 마음대로 먹고 쓴 건 네가 일하면서 갚는 거야. 그래도 돼요? 되고 말고 대신 열심히 일해서 매출에 공헌하는 거다. 감사합니다. 점장님이 일 크게 안 키우고 타케양을 마트에 취직시켜서 열심히 일하는 중이야. 아하, 점장님이 마음이 넓으신 분이라 다행이네. 응, 타케양이 기운을 되찾아서 다행이야. 마트 알바 재밌었어. 좋아, 그럼 다음 알바를 찾아볼까? 집에 가서 이력서 써야지.
집사, 집사!
어, 니코 목소리 아니야? 맞아. 오늘이 니코를 위해 무언가를 해주는 날인데 자기가 주인이 되고 싶다고 하더라고.
집사! 빨리 나 안아줘요.
우리 둘 다 고생이다. 그럼 또 보자. 응! 호일담.
이대로 침대로 데려가줘요.
알겠습니다, 아가씨.
<laughs> 행복해. 너무 좋아. 양말 벗겨줘요.
네, 아가씨. 자정까지 5분 남았다. 자정이 되면 저 여유롭게 미소 짓는 얼굴을 엉망으로 만들어주지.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